햄 오믈렛, 빵, 버터, 오이. 이게 tapsilog이랑 이거는 pancit bihon, 잡채 같은 거. 맞습니다. 스파게티, 치킨, 소스, 햄버거. 너무 맛있다. Wala ice? <laughs> Only cold? 안녕하세요, 또시입니다. 아침이 떴습니다. 제가 원래 엘니도에 한 4박 정도 있다가 그래서 마닐라 위쪽으로 좀 여행을 해보려 했는데 코론에서 마닐라 가는 배가 3일 뒤에 있다고 하네요. 코론에 7일 있어야 됩니다. 어우, 조심. Morning. Yeah.
For dine-in or takeaway?
Yeah. Yeah. 태국. 아무튼 이어서 말씀드리자면 다음 여행을 인도네시아로 정해놨단 말이에요. 정해놨는데 이게 비행기 티켓을 끊어놨어요. 발리로 가는. 그래서 원래는 일정에 맞춰가지고 원래 저 마닐라 북쪽 지역을 조금 여행하려고 했는데 어제 숙소에서 이래저래 일정을 짜보니까 와, 여행할 시간이 안 나오더라고요. 모르겠습니다, 어떻게 할지. Thank you. Can I get a ketchup?
Yan ang gusto mo talaga sa...
오늘도 조식 나왔습니다. 햄 오믈렛, 빵, 버터, 오이.
Mo lang yung kinikwento sa akin.
Thank you. 코론에서 앞으로 3일을 뭐 해야 될지.
At saka count one.
끝. 나왔으니까 또 밀로 한 잔 사 먹으러 가야지. 아침에 조식 오믈렛 하나 먹고 네, 첫 끼입니다. 이거 뭐 계속 얼쩡얼쩡거리노? 어이? 맞습니다. 이게 tapsilog이랑 이거는 pancit bihon, 잡채 같은 거. 배고프다. 짭짤한 장조림 맛있습니다. 이거는 우리나라 잡채 같은 거거든요. 약간 돼지고기랑 뭐 야채 같은 거 같이 볶아가지고 그냥 먹는 겁니다.
이것도 맛있어요. 양이 너무 많아요. 아, 배불러. 숙소에서 좀 쉬다가 나왔습니다. 지금 시간이 4시인데 아까 구글 맵으로 찾아보니까 이거 코론 섬 전체를 볼 수 있는 그런 뭐 산이 있더라고요. 저녁 좀 일찍 먹고 거기 올라가려고 합니다. 올라가서 이제 노을 지는 것까지 보다가 내려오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고, 그래서 간만에 운동화 신었습니다. 맨날 맨날 쪼리 신다가 이거 운동화 신으니까 적응이 안 된다. 식당은 여기 갈 거거든요. 여기 저번에 지나가면서 보니까 사람들 많이 먹더라고요, 여기서. 아, 맞습니다. 스파게티, 치킨, 소스, 햄버거. 맛있을 것 같은데. 여기 스파게티 맛은 다 비슷비슷합니다. 그냥 달아요. 진짜 딱 급식으로 나오는 스파게티 맛이에요. 아, 치킨은 약간 돈가스 튀김처럼 튀겨놨어. 튀김이 좀 두껍습니다. 야채 이런 거 안 들어가 있습니다. 소스, 빵, 패티. 이건 별로 맛이 없어요. 끝. 여기서 이제 거기 입구까지가 한 30분 걸린다고 하거든요. 큰 길 따라서 타운 쪽으로 쭉 가서 가면은 30분 올라가는데 계단이 720개라고 하더라고요. 이제 일로 쭉쭉쭉 올라가면 됩니다. 그래도 다행히 올라가는 길 그늘져 갖고 합니다. 저기 십자가 있는데 저기 올라가야 되는 것 같거든요. 살방살방하게 가보죠 뭐. 여기 뭐 올라가기 전에 물이랑 파는 데가 있습니다. 지금 4시 반이거든요. 한 5시 50분 정도에 해 진다 하던데 저기 좀 그늘에 쉬었다가 갈까? 저기 정상 올라가면 땡볕일 거거든요. 오늘 얼굴에 선크림도 안 바르고 와서 힘들어서 그런 건 아니고 얼굴 탈까박 합니다. 이제 300계단입니다. 와, 여기도 이쁘네. 지금 한 400계단 정도 올라왔거든요. 올라오는데 한 10분? 15분 정도 걸린 것 같은데.
저기가 코론 들어오는 항구 pier. 저기가 저희가 hopping 나갈 때 배 타는 곳. 여기가 부수앙가섬. 700, 720 끝. 오. 정상입니다. 아, 등들이에 땀 너무 많이 난다. 일단 저는 여기서 해질 때까지 좀 기다려 보겠습니다. 1시간 노래 들으면서. 아, 반대쪽에서 보고 있었습니다. 젠장. 완전 조그만. 오늘 하늘은 별로 안 이쁩니다. 다 보고 있는데, 근데 오늘 하늘 별로 안 이쁘긴 하네. 내려갑시다. 오늘 별로네. 망고 주문했습니다. 망고 plain 16온즈로 75페소. 개꿀이다. 여기 망고 전보가 약간 체인점인 것 같아요. 너무 맛있다. 너무 시원하다. 아, 숙소 들어가기 전에 밀로 한 잔 더 하고 가야겠습니다. 밀로. 맛있는 밀로. 자, 밀로 20 peso please.
Walang ice.
<laughs> Wala ice.
Wala.
Only cold?
Yes.
아, 코론에 정전 났었거든요. 아니, 밀로가 슬러시가 아니고 그냥 차가운 밀로입니다. 응? 그래도 맛있어요. 이거 딱 한 잔 먹고 올라가서 쉬겠습니다.